어디로 가야 돼? 돌아댕겨보죠. 오, 야, 야, 야. 너 왜 여기 있니? 오, 야, 야, 야. 얘 죽는다. 아유, 죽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That was not pleasant.
아, 죽으면 안 되는데 계속 죽어. 요 위로 갈라 그랬죠, 저는 사실. 무기고. 아, 이거 안 열리네? 말도 안 돼. 세 번째 기술까지 뚫었는데 이게 안 열려? 레벨 12가 돼야지 이게 뚫리나봐요. 말도 안 되네. 역시 무기고라서 그런가? 아유, 뭐. 이게 얘는 왜 이렇게. 나와, 나와, 나와. 왜 이렇게 한 명이 꼭 쫓아와? 아우, 좋아요. 치유 좋아요.
Back, all right.
아, 치유 너무 찔끔 찬다. 시체 쓸개 나왔습니다. 야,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와? 너무했다. 이거 언제 모으냐? 나오긴 나오네, 그래도.
저는 죽지 않습니다. 뭐야? 어이구.
Is that all you got?
어휴, 야야야야야야.
Another battle, I see.
진짜 죽었네? 어우, 이거 너무 센데? 달아나, 달아나. 달아나. 아, 이게 도망가는 게 안 되는 게.
Ah, such a shame.
아우, 말도 안 돼. 이게 내려갈 수 있나? 야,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So be it. So be it.
얼어라, 얼어라. 아, 이거 어는 게 최고네. 얼리는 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왜 자꾸 죽어? 살아나, 살아나. 살아난다. 아, 이게 근처에 가면은 살아나는 건가 본데? 잠깐만. 그런 게 아닌가 보다. 얘는 회복하고. 바로 죽네. 이게 나의 목표가 아니었는데. 얘가 너무 세요. 마발이 말도 안 되게 세.
Make it rest!
다시 도망갑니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여긴 또 뭐야. <laughs> 말도 안 돼.
Now we get our hands dirty.
망했어. 내가 어디서 저장했을까?
이게 원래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가? 잠깐만. 전술을 다시 한번 짜죠. 자신 언제나 얘는 지속효과로 방패 가리기, 방패 방어술? 방패 가리기, 방패 방어술? 방패 방어술을 항상 쓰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얘는 활성화 위협을 하지 말고 쌍수 타격 요런 식으로 가죠. 방패 일격 말고 반격. 겨울의 소나기를 말고 냉기돌풍을 합시다. 적 무리를 이룸. 두 명의 아군과 이 무리를 이룸. 무리 이룸? 다른 거 말고 다른 거 없나? 자신으로 가죠. 자신. 받는 공격. 적에게 포위됨. 두 명의 적에게 포위됨. 요걸로 갑시다. 아니다, 그냥 회복을 넣자. 회복을 넣죠. 아군의 생명력이 50% 이하일 때, 이게 뭐야 표시가? 50%보다 이게 맞는 건가? 50%보다 낮을 때 아군 생명력이 50%보다 낮을 때 맞겠죠? 이때 치유. 요렇게 가죠. 다시 한번 해보자. 아, 이게 마법사가 문제야. 마법사가.
Begin the onslaught.
아, 그리고 얘를 너무 공격해.
아이고, <laughs> 우리 편도 걸리는 거였구나.
Let's make this quick. Stop drooling and save some dignity for
뭐 아직까지는 나쁘진 않아요. 얘도 약간 원거리 어이구, 성향을 뭐지? 성향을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으로 가죠.
And I'm off.
저장하면서 가자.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요거는 아까 못 열었고. 제발. 여기가 어려워. 마발이. 마발이 아니네? 요런 식으로. 아우, 좋아요. 매우 좋아.
Run while you can. You should run while you can.
느릿느릿한 시체지만 오는 건 빠르죠. 아니면은 이 시체가 진짜로 느린 거일 수도 있어요. 나중에는 엄청 빠른 시체가 나올지도 몰라. 시체 쓸개.
All right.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마발이 아까 거기서 다 죽었죠. 천천히 가야겠어. 천천히. 이쪽이었나? 조금만 와. 조금만. 각개격파가 중요합니다. 그 안 되는구나.
Watch out! Come and
음.
각개격파가 되긴 되네. 오, 되네요. 이런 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몇 마리 남겨두고 왔죠, 저쪽에.
Bad breath there.
그렇구나. 이런 걸 자주 써야겠는데?
You win! You do not fight as poorly as you smell.
안돼.
Begin the onslaught.
안돼. 그러지마.
The battle is finished.
깼네요, 그래도. 검은 가죽 개목걸이. 이거 그르르르한테 주면 되겠다.
All right.
마법 쓸 때 포즈가 이쁘죠? 이거 뭐야? 하콘 윈터브레스의 카디스, 폭풍우의 물감. 다 마바리용이네요. 개한테 선물도 줄 수 있고. 특이한 시체가 있습니다. 검게 타버린 시체. 꼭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별게 없어, 이런 시체들한테. 아이고,
Right ahead. I never liked this part.
이거 뭐하냐? 레벨업. 지하 버섯이 왜 진열장에 들어있을까? 이런 뿔이랑. 얘가 레벨업 했다는 거는? 잠깐만. 아이고, 이걸 레벨 12가 돼야지 배울 수 있네요. 마지막 잠금 장치의 대가. 이거는 아쉽다. 지금 당장 배웠으면은 저기 무기고 열 수도 있었을 텐데. 일단은 뭐 올리지? 잠깐만, 여기 재치가 22까지 필요합니다. 이거 배우려면. 다른 거는 지금 궁수를 배우고 있는데 궁수는 민첩 쪽이고, 이거 재치 22까지만 찍고 민첩으로 올리자. 음유시인 기술이 공연은 상대를 산만하게 하고 혼란에 빠뜨립니다. 정신 저항에 통과 못하면 적은 누구와 싸우는지 망각하고 방향 감각을 상실합니다. 이것도 괜찮긴 하네요. 오, 기절이나 마비에 걸려있는 대상을 공격하면 항상 배후 공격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괜찮네. 궁술 쪽을 보면 치명적인 사격. 정확하게 겨냥한다면 대상에게 무조건 치명타 피해를 입히고 방어구 관통력이 향상, 신궁 특성을 익히면 방어구 관통력 향상폭이 증가. 신궁 특성? 아, 이거구나. 이것도 마지막에 배우는 거네. 패시브 쪽이 조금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요거 하나 찍자. 근접사격. 요거 괜찮다. 근접사격. 아, 이게 기술을 신중하게 배워야 됩니다. 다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내가 신중하지가 않아. 시체 쓸게. 일단 되는 대로 막 찍고 있죠. 뭔지 모르니까. 이거 뭐야. 이거 못 발견할 뻔했어.
What now?
철사 해제하죠.
I'll do it.
오, 예. 이게 좀 있나 본데? 도적으로 조금 앞을 내세워서 가야겠어요. 도적을. 그래야지 이거를 발견하지. 아, 요거. 근데 도적으로 하면 안 좋은 게 제일 처음에 맞아 버려.
No mercy!
오, 방금 그거 발견한 건 너무 좋았는데? 릴리아나를 항상 앞에 두고 가야겠다. 오, 뭐야. 발레나? 이게 혹시 그건가요? 레드클리프 안에 성안에서 실종. 오, 맞네요. 딸아이를 찾아달라 그랬는데 찾았다.
Please, don't hurt me!
멍청한 년. 내 앞에서 꺼져버려. <laughs> 이럴 리가 없지. 진정해. 해치진 않을 거라고.
I'm sorry. I'm so frightened. These monsters are everywhere. My name's Valena. The Arlessa's maid. Is she all right? What happened to everyone?
발레나? 대장장이의 딸인가?
You know my father. I want to go back to the village. Is there a way out of here?
여길로 보내도 될까요? 감옥에 가면 밖으로 나가는 터널이 있어. 죽지 않을까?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1번으로 합시다.
But the monsters!
<laughs> 역시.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부분 죽였어. 안전해. 이러면 살까? 아니면 잠자코 있어야 될까? 아, 고민되네. 대부분 죽였죠? 괜찮을 거예요. 아니면 얘가 죽을 운명인 거지 뭐.
I'll find my way. I can run fast and I know the castle. Thank you.
아이고, 실수한 것 같은데요? 실수한 것 같은데? 대장장이의 딸 발레나가 당신이 왔던 길 쪽으로 도망쳐 나갔다. 당신은 그녀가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왔던 길을 확인해봐야 할 것이다.
All right.
피곤하구만. 비밀 문서가 있어요. 저 그냥 파는 거라고 그랬나? 다시 한번 가보죠. 왔던 길. 쭉 가서. 설마 또 누구한테 습격을 당하겠어? 이쪽인데 아무도 없는데요? 마을까지 가봐야 되나? 뭐야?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왔던 길을 확인해봐야 할 것이다. 저장 한번 하고. 그냥 남으라 그럴걸.
All right.
아저씨, 그 소녀를 보셨나요?
Move along, friend. Thank you.
대장장이한테 한번 가보죠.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